이번 시간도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예술 가곡과 발성과 발음에 관한 내용으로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세 번째 단계는 두 번째 시간과 마찬가지로 말소리 내기 연습에 관해 조금 더 연습해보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 영상인 말소리 내기 연습 파트 투 영상을 따라해보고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상태에서 코로 숨 들이쉬고 뺨 부풀리고 자세 유지 오 초간 들이쉬고 뺨 부풀리고 두 번째는 양 사이드로 공기를 옮겨줍니다. 코로 들이쉬고 편한 쪽부터 먼저 합니다. 뺨 부풀리고 좌우로 아주 천천히 오 초 유지. 다시 반대로, 다시 정면, 다시 반대로, 다시 정면, 반대로, 풀고 제자리. 다시 뺨 부풀리고 정중앙, 반대로, 다시 반대로, 다시 반대로, 다시 반대로, 풀고 제자리. 마지막 한번 뺨 부풀리고 정면, 반대로, 하나, 둘, 셋. 천천히 중앙, 다시 반대로, 최대한 천천히 바꾸고 다시 반대로, 이제 풀어주고 입술 꼭 다문 상태에서 빨대를 빨듯이 볼 안쪽으로 막아놓고 공기를 빨아들입니다.
제자리. 다시 해볼게요. 편안한 상태에서 입술 모으고 볼 홀쭉 제자리. 편안한 상태에서 입술 모으고 들이키고 참았다가 제자리. 입술 다문 상태에서 천천히 살짝 말아넣고 그 다음에 밖으로 입술 떨어뜨리지 말고 가볍게 뽀. 다시 말아넣고 앞으로 빼고 가볍게 뽀. 다시 말아넣고 앞으로 가볍게 빼고. 지금 한 동작을 연속으로 합니다. 입을 벌렸다가 다물고 혀를 천천히 내밀었다가 넣고 다물고 양볼 부풀렸다가 입으로 푸 소리나게 내뱉고 푸 소리 길게 내주세요. 다시 입을 최대한 크게 벌렸다가 다물고 아래 턱이랑 혀 같이 내려와서 내밀고 넣고 양볼 부풀리고 입으로 푸. 마지막 한번 입을 최대한 천천히 크게 벌렸다가 다물고 아래턱이랑 혀 같이 내밀고 최대한 넣고 양볼 부풀리고 입으로 푸. 입을 다문 상태로 푸푸푸 하고 연속적으로 내뱉기를 천천히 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한 번 더.
코로 숨을 들이쉬고 뿌, 뿌, 뿌 소리를 냅니다.
뿌, 뿌, 뿌.
다시 원래 상태로 또 코로 숨 들이쉬고 입술을 모아서
뿌, 뿌, 뿌.
자, 한 번 더 숨 들이쉬고 입술을 모아서
뿌, 뿌, 뿌.
마지막 한 번 코로 숨 들이쉬고 입술을 모아서
뿌, 뿌, 뿌.
숨을 들이쉰 상태에서 양쪽 입술을 모아주며
마, 마, 마.
다시 편안한 상태에서 코로 숨을 들이쉬고
마, 마, 마.
마지막으로 숨을 들이쉬고 반복해줍니다.
마, 마, 마.
숨을 들이쉰 상태에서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
다시 숨을 들이쉬고 아마, 아마, 아마.
아마, 아마, 아마.
다시 숨을 들이쉬고 아파, 아파, 아파를 연속적으로 해줍니다.
아파, 아파, 아파.
다시 한번 숨을 들이쉬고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
편안하게 숨을 들이쉬고 아마, 아마, 아마.
아마, 아마, 아마.
코로 숨을 들이쉬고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다시 처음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아마, 아마, 아마.
자, 여러분 잘 따라해 보셨나요? 이제 마지막 단계인 네 번째 단계 연속적인 말소리 내기 연습에 관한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단계인 만큼 전 단계에서 연습했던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연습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봤던 영상들은 기초적인 이 호흡과 그리고 발성에 관한 연습 영상인데요. 잘 따라해보고 또다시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끊어서 시작,
아, 에, 이, 오, 우.
시작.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한 번 더. 시작.
아, 에, 이, 오, 우.
이번에는 천천히 모음을 다 연결해서
아, 에, 이, 오, 우.
시작.
아, 에, 이, 오.
한 번 더.
아, 에, 이, 오.
코로 가볍게 숨 들이쉬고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에, 이, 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조금씩 빠르게 반복 연습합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한 번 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잘 따라해 보셨나요? 어, 지금까지 들어봤던 네 단계의 연습을 충분히 잘 하게 된다면 아마 발성과 발음 그리고 또 복식 호흡에 관한 그 노래의 기초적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시간이 될 때마다 충분히 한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시간에는 이를 바탕으로 해서 발성 연습을 실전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뒤에 나와 있는, 어, 영상을 이제 저희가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파이브 톤 스케일이라고 써 있는데 말 그대로 다섯 개의 음계를 가지고 스케일 연습을 하는 건데요. 그 다섯 개의 음이라고 했으니까 도레, 미, 파, 솔까지만 아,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옥타브로 해서 연습을 할 건데요. 어, 우선 고음을 충분히 낼 수 있는 남학생들도 있고 물론 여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여학생을 위한 발성 연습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부터 삼 옥타브 파까지 소리를 내는 그 오음계 스케일을 연습을 할 텐데요. 여학생들은 아마 무난히 소리를 낼 수도 있고 물론 안, 뭐 약간 힘든 경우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여성 스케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학생의 경우는 처음엔 나 좀 이렇게 날 수 있겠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음역대가 높아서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뭐 걱정을 할 필요 없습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것은 이제 여학생들 먼저, 어, 위한 발성 연습 스케일이기 때문에, 어, 고음이 난다 치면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파이브 톤 스케일, 어, 오음계 스케일 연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나오는 영상을 한번 충분히 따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잘 따라해 봤나요? 어, 오늘 수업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어, 내일 일 교시 음악 시간에 다시 발성에 관해서, 어, 연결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고, 어, 수고했고요. 그럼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